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앵고의 안젤라 박입니다. Today, let's talk about social media. 여러분, 예전에는 Facebook도 있었고, 아, 그 전에 마이스페이스도 있었죠? 마이스페이스 아시는 분? <laughs> 마이스페이스 먼저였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페이스북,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이제 인스타그램 쓰시는 분들 약간 옛날스러운 느낌이 좀 있어요. 그쵸? 요즘은 대세가 틱톡이잖아요. 틱톡이나 뭐 이런 다른 SNS 이런 어플 이렇게 통해서 아주 다양한 재밌는 어, 표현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틱톡 같은 어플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요즘 원어민 아니면 힙스터, 트렌디한 영어 하는 사람들, 이 캡션 같은 거, 사진, 영상에 뭔가 이렇게 자막 같은 거 보시면 굉장히 독특한 표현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쵸? So today we're going to learn a little bit more about those expressions in particular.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런 슬랭 표현들, 특히 이십 대, 십 대 많이 쓰는 이런 따끈따끈한 슬랭 네 가지 표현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십 대, 십 대라고 했는데요. 그렇다고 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요즘 백 세 시대잖아요. 예, 끝까지 이런 표현들 쓰실 수도 있어요. 이런 표현들이 뭐 너무 어린 표현이다, 나는 못 써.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뉴스 기사 같은 데서도 많이 등장을 합니다. So you should know these expressions even if you just want to understand a little bit better. 자, 네 가지 표현이 준비되어 있다고 했었죠? Let's start off with the first one. 첫 번째, 아주 짧아요. 발음하기도 뭐 비교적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요. Bet, bet. 자, B E T, bet. 이 표현이 원래는 내기할 때 쓰는 거였었죠. 야, 저, 저 스포츠 경기에서 이 팀이 이길 것 같아. You wanna bet? 내기해볼래? Bet. 이런 표현으로 이런 상황에서 많이 사용이 됐었는데요. 이제는 좀 다른 뜻을 가졌습니다. Bet means, 어, 그래. 알겠어. Bet이라는 말 누가 이렇게 쓰시면 아, 이게 요즘 슬랭으로 사용되는 뜻으로 쓰는 거구나. 뭔가 confirm하고 싶을 때 아니면 뭐 어, 알겠어. 이렇게 긍정적으로 대답해주고 싶을 때 사용되는 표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For example, 어, 친구들끼리 약속 잡잖아요. 어, 몇 시에 만날까? Do you want to meet at three? 어, 글쎄, 세 시에 만날까? Do you want to meet at three? 이렇게 누가 물어보면 좋아요. 여러분도 세 시에 만날 문제가 없어요. 만날 수 있어요. Then all you have to say is bet. <laughs> 그렇게 대답하면 충분히 다 그 답이 긍정적이라는 것을 전달이 됐습니다. 세 시에 만날래?
그래, bet, bet. 근데 이게 여러분 자신감이 있으면서 하셔야 돼요. 어, 이 표현 맞게 쓰는 건가? Bet. 이렇게 하면 완전 다르죠. 이 의미가 그래, 알겠어라는 뜻이니까 bet. Okay, bet. Another example. 음, what about when someone is going with you? 어, 내가 가고 싶지 않은데 좀 이렇게 뭔가 가야 되는, 뭐 심부름이던가 아니면 일, 일이랑 관련된 어딘가에 가야 돼가지고 조금 쓸쓸할 것 같아가지고 친구가 어, I'll go with you. I will go with you. 이렇게 하면 너무 좋잖아요. 어, 고마워. 그래, 좋아. Bet, bet, right? 응, 알겠어. Bet. 너랑 같이 가줄게. I will go with you. 그러면 딱 한 단어로 bet. 알겠어. 어, 좋아. 와줘. 좋아. Right? Bet. This is expression number two. 두 번째 슬랭 표현인데요. 이거는 첫 번째 bet, 아주 긍정적이었잖아요. 여기서는 살짝 좀 no라는 부정적인 단어가 들어가긴 하는데 그렇다고 이 표현이 부정적인 뜻은 아닙니다. No cap. 어, 잠깐만. 이 사람이 모자를 안 썼다고? 그런 cap이 아니에요. No cap. 거짓말이 아니다. 그래서 cap이라는 표현이 거짓말이란 뜻이라고 해석하실 수 있겠죠? No cap. 거짓말이 아니다. No cap. 어, 한국말로 뻥이라는 단어 많이 쓰잖아요. No cap, 뻥 아니야, right? No cap. 아니면 뭐 요즘 레알도 쓰죠? 아, 요즘도 아니나? 몇 년 전이었나? 어쨌든 레알, 레알 할 때도 아, 거짓말 아니야. 완전 진짜야, right? We say that in English. No cap, no cap. 그래서 이런 느낌이에요. 물론 I'm not lying. Really, honestly, I'm telling the truth. 아, 너무 길어요. 이 모든 슬랭 보실 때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 짧아져요. 어린 것들이 <laughs> 긴 표현 쓰기 싫어요. They're lazy. So 짧아지고 짧아져요. So I'm not lying. I'm telling the truth. 이거를 다 두 단어로 담길 수 있습니다. No cap. No cap. 어, 나 너무 배고파. 나 진짜. 아, 배 너무 아파. 이래 막 진짜 토할 것 같아. 너무 배고파가지고. I'm so hungry. No cap. 아, 배고파. 나 진짜 레알 너무 너무 배고파. 뻥 아니야. No cap, right? No cap. What about example number two? 네, 연인들 사이에서 사랑하다는 말을 할 수 있잖아요. 아니면 친구들 사이에서도 사랑한다는 말 할 수 있죠. I love you. No cap. 사랑해. 진짜로. <laughs> I love you. No cap. 완전 진짜 레알 뻥 아닌 걸로 사랑해. No cap. 연인들 사이, 친구들 사이, 아니 뭐 솔직히 가족들끼리도 쓸 수 있죠. 사랑하는 사람한테 쓸 수 있습니다. I love you, no cap. 뭐 솔직히 싫어하는 사람도 쓸 수 있어요. I hate you, no cap. <laughs> Alright, third expression, shook. 아, 이거 참 재밌어요. Shook. 이렇게 흔들 때 쓰는 말이잖아요. 보통 shake의 과거형으로 쓰는 shook, right? 그 earthquake. When there is an earthquake, we say the ground shook. 바닥이 뭔가 이렇게 어, 흔들었다, right? We say it shook. But these days, we use it sort of figuratively. 약간 이 뭔가 비유적으로 쓰는 표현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뭔가 충격을 받았을 때 아니면 멘붕이 왔었을 때 어떻게 돼요?
일단 손부터 약간 이렇게 흔들 수도 있고요. 몸이 뭔가 불안전한 느낌이 올 수도 있잖아요. You can start shaking because you're nervous or because you're scared or because you're surprised. 이런 이유들 때문에 몸이 진짜로 shaking 될 수 있어요. So think about that. 그거를 생각하시면서 shook 쓰시면 돼요. 너무나 충격적인 사실을 들었을 때 진짜 멘붕이 왔어요. 그럴 때 I'm shook. I am so shook. 누가 누구랑 사귄다고? <gasps> 설마 I'm so shook. 아니면 이건 조금 더 무게감 갖고 갈게요. What about if there's an accident? 뭔가 사고가 났다고 쳐요. She was so shook about the accident. 그녀는 뭐 때문에요? Accident. 사고 때문에 완전 충격받았어. 멘붕이었어. She was so shook about the accident. 자, 이 shook이라는 단어 중요한 포인트는요. shake이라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항상 shook이라고 해야 됩니다. I was shook. I'm going to be shook from the news. 이런 식으로 미래형을 쓸 수도 있겠죠. 나 이제 shook 될 거야. 너무 놀라운 사실이니까. 근데 보통 웬만하면 현실적으로 그런 식으로 안 쓰잖아요. 왜냐면 충격받는 걸 예상하지 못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웬만하면 항상 과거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 was shook. We're already at the last expression. 어, 벌써 마지막 표현인데요. 자, 이 표현을 배워보기 전에 그 노래 있잖아요. 명곡이죠. Eminem's Stan. 여러분, 그 노래 아시나요? 한국에서도 아주 히트쳤던 것 같은데 어, Stan이라는 노래가 있었어요. 약간 편지 형태로 쓴 랩 노래였는데요. Eminem이라는 래퍼가 어떤 팬이 약간 사생 같은 팬이었나 아니면 너무 좀 집착할 정도로 에미넴을 너무 과한 사랑하는 팬이었어요. 그 팬 이름이 바로 Stan이었는데요. 좀 집착, 스토킹, 약간 조금 어떤 이런 팬이랑 관련된 노래였는데 그 노래를 생각하시면 이 표현이 무슨 뜻인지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Here, Stan is not a name. 여기서는 이름이 아니고요. 두 단어를 합친 겁니다. St is from stalker. The st, S T is from stalker, and then the A N, A N is from fan, right? 그 fan의 마지막 두 글자 fan. So we put that together, it becomes stan. 그래서 합쳐가지고 이 stan이라는 단어가 어, 탄생이 됐습니다. So stalker fan is what stan means. 특히 연예 기사에서 아주 많이 나와요. 연예 블로그나 영상이나 이런 관련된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stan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게 stalker fan이라고 하면 바로 부정적인 단어 아닐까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이 stan들은요, 이거 자부심을 느껴요. 아니, 이건 좋은 거야. 난 stan이야. 그 정도로 이 가수나 이 연예인이나 이 스포츠 스타나 어떤 사람을 난 그 정도로 사랑하고 좋아해. 그래서 stalker fan이라고 이게 꼭 부정적인 거 아니에요. For example, I love her fashion. I love her style. 그러면 I stan her style. 나는 그녀의 스타일을 너무 좋아해. 완전 찬양해. 완전 사랑해. 너무 좋아해. 완전 팬이 됐어. Right? 나는 그녀의 스타일을 찬양해. I stan her style. I stan 누구누구 아니면 I stan 무엇 무엇. Right? I stan her style. What about K-pop? 요즘 K-pop이 대세죠. 예, 그래미 시상식이나 American Music Awards, 예, 미국 그 음악 시장이 세계 일 위잖아요. 근데 거기 그런 시상식에서 K-pop이 등장하고 비티에스 같은 그룹이 나와가지고 퍼포먼스까지 하는 거는 굉장한 겁니다. 그래서 K-pop, K-pop 팬들 위해서 이 문장도 준비해봤는데요. I stan K-pop. 여러분들 이거 들었을 때는 이 서 있다, stand와 발음이 좀 비슷하긴 해요. 그래서 구분이 살짝 돼야 되긴 하는데 일단 문법적으로 stand K-pop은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뭔가를 좋아할 때 I stan K-pop. 나는 한국 가요, K-pop을 엄청 좋아해. 아주 그냥 광팬이에요, 광팬. I stan K-pop. So we learned four expressions today. 여러분 기억하시죠? 일단 bet 있었고요. No cap 있었고요. 그 다음에 shook 있었고요. 그리고 stan. Eminem 노래 주인공 떠오르시면서 stan이란 뜻 기억하시고요. 일단 bet부터 살펴볼까요? bet 기억하시죠? 어, 그래 알겠어. 응, 좋아. 알겠어. 친구들끼리 아주 흔히 사용될 수 있는 bet. No cap은 뻥 아니야. 거짓말 아니다. No cap, right? No cap. 아니면 너무 충격받았을 때 I'm shook. Shook. 멘붕 왔을 때, 충격받았을 때 shook. 그리고 마지막 stan. 뭔가를 찬양하다. 누군가를 정말 좋아할 때, 광팬이었을 때 stan. I stan 누구누구 이렇게 사용되는 단어까지 살펴봤어요. So four hip words that will keep you in the know on S N S or social media. 네, S N S 그냥 가볍게 이렇게 훑어보셔도 이런 단어들이 계속 등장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네 가지 슬랭 표현들 꼭 외워두시고요. 많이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If you use these, your English speaking friends will be shook. No cap, okay? So everyone will be shook. Alright, that's all I have today. 오늘 여기까지 준비해봤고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Bye everyone!